노래가 나오면 춤이 자동 반사. 음악을 사랑하는 두 사람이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성인 가요계의 인기 스타라죠. 쳇바퀴 같은 삶이 아닌 꿈꾸던 로망을 이루어낸 두 사람은 혼성 듀오랍니다.
세이랑 같이 오면서 여기에 콩나물 참 반, 반찬을 무쳐 와야 되는데.
아니 그, 그나저나 누구십니까?
어, 어, 어.
누구세요? 어.
안녕하세요. 퍼포먼스의 장인, 퍼포먼스를 사십 년 해온 퍼포먼스계의 킹 동동입니다. 동, 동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겸 가수, 지금은 동동악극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섹시 여전사 정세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퍼포먼스 그룹 동동악극단입니다.
음악에 인생을 건 이들의 얘기를 지금 만나볼까요? 두 사람을 만나러 간 곳은 경기도 남양주시. 공연을 자주 다니니 차의 의상 준비는 필수입니다. 오늘도 이른 아침부터 공연이 있다는데요.
오늘 이제 어르신분들 예, 이제 재능 나눔 공연.
저희 동동악극단이랑 네. 정말 친한 오빠께서 한 십오 년 동안 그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셨어요. 네. 가수이면서.
마이크만 들을 수 있다면 어디든 달려간다는 동동악극단. 오늘은 어르신들을 위해 재능 봉사를 하는 날입니다.
정세희 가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리 동동오라버니는
개나리하고 진달래.
아이고, 그럴 때 우리 세희 가수님이 최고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지? 이제 가수들이나 이렇게 재능인들이 와서 어, 이렇게 재능 봉사하고 마음을 나누는 곳입니다.
노래하러 가는 발걸음은 왜 이리도 가벼운 건지. 음악 앞에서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두 사람.
이제 오빠가 이제 정하실 거예요. <laughs> 멘트 정할 거예요. 적으세요.
분위기에 맞게 어떤 곡을 부를지 논의하는 것도 즉석에서 뚝딱 해냅니다. 프로의 냄새가 나는데요.
이런 네네, 어르신들이나 젊으신 분들 있으면 바꿔야 되니까.
이게 그, 그때그때 정하는 편이세요? 왜냐면 분위기가 어쨌든 또
그럼 멘트를 내가 중간에 여기 끝나고 할게요.
다른 팀이 공연할 때에도 그냥 앉아있는 법이 없습니다. 넘치는 끼를 참지 못하고 앞으로 나서기 바쁘죠. 아, 동동씨, 이리 와요, 이리 와.
아니 올해 우리가 대박이 참 날 것 같다.
오빠 인생은 어떤 인생이야?
나는 웃긴 인생. 야, 인생은 참 웃으면서 살아야 되지 않냐. 웃는 인생은 복받는 인생.
그래서 다른 이들에게도 웃는 인생을 선물하고자 준비했답니다.
변신 완료!
소개하면 뛰쳐나가면 됩니다.
네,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동동악극단 나오시겠습니다.
시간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니, 아버님, 반갑습니다. 우리 어머니, 이모님들은 개나리 진달래 같으시고요. 우리 아버님은 목련같이 너무 예쁘세요, 표정들.
분위기를 뜨겁게 달아올리려던 그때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미리 준비한 반주를 유에스비에 담아갔는데 <laughs> 열리지 않은 건데요.
아버지, 어머니 박수 많이 쳐주시면 백이십 살까지 건강하십니다. 어깨 들썩들썩 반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동동악극단 여러분 소개를.
당황스러움도 잠시, 프로답게 빠른 대처를 보여준 세희씨 역시 보통 내기가 아닙니다.
키를 목까지 데리고 왔습니다. 아버님, 어머니 인사.
흥겨운 춤과 신명나는 노래, 그리고 무대 매너까지 갖출 건 다 갖췄습니다. 게다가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원숭이 가면 퍼포먼스도 더했지요. 연극을 가미한 악극단답게 이번엔 피에로가 등장했습니다. 이게 바로 퍼포먼스 그룹의 매력이라나요? 한번 시작했다 하면 끝을 모르고 계속되는 악극단의 공연. 무려 한 시간 동안이나 쉼없이 이어졌는데요. 허, 아이고 힘들지 않으세요? 어?
레퍼토리가 일단 준비가 돼 있어야 되니까 어떨 때는 마이크도 안 나와요. 예, 생으로 막 부를 때도 있고.
어머니 어머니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효녀, 효, 효녀, 효자 가수고 정말 착하고 예, 아름답고 어, 진짜 너무 예쁜 가수들이죠.
열정만큼이나 무대 매너도 확실했던 동동악극단. 분출한 에너지를 밥심으로 채워봅니다. 오늘 반응 좋았습니까?
어, 네, 너무너무 좋아하시고요. 어르신들이 또, 또 새로운 신바람 나는 맛을 또 경험하셔가지고 밥 드시는 것도 잊어버리시고 아, 밥을 천천히 먹고 더 보고 싶다고 듣고 싶다고 그러니까 오늘 정말 대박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무대를 마치고 도착한 곳은 서울특별시 중랑구. 이곳은 두 사람에게 몹시 소중한 공간인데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네, 저희 동동악극단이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laughs> 이, 여기 방송실 겸 연습실 겸 유튜브도 하고 있고요.
사실 세희 씨는 일찍이 연예계에 발을 담갔었는데요.
저는 영화배우, 네, 영화배우를 했었습니다.
초등학생 때 아동복 모델 선발대회에 나가 대상을 받으며 성인이 돼선 영화계로 진출했다는 세희 씨, 동동 씨도 경력자랍니다.
저는 이제 원래 댄서라고 봐야죠. 댄서로 시작해가지고 예전에 어렸을 때 이제 비보이, 브레이크 댄싱 팀이라 그랬고 로봇 춤 추고 뭐 그런 댄스 팀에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다가
어려서부터 춤을 좋아해 성인이 되자마자 브레이크 댄스 팀에서 활동한 동동 씨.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못하는 게 없었죠.
약간 그때도 좀 도전적이었죠. 남들은 다 멋있는 춤만 추는데 난 중간에 육자배기 신사라고 그래갖고 코믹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이런 해가지고 코믹 춤을 넣고 그다음에 이제 뭐 그때 유행했던 이제 뭐 팝핑 같은 것도 이제 하고 그다음 그러면서 또 차력도 했었어요. 또 계속 업소 하다가 그다음에 이제 업소가 시간이 묶이는 바람에 업소 쪽을 이제 접고 그러면서 이제 이벤트 오프닝 행사
그렇게 사십여 년간 공연을 하며 성공을 앞둔 줄 알았는데요. 뜻하지 않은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시작했던 사람들은 이쪽에서 다 보이는 듯 하다가 또 안 보이고 보이는 듯 하다가 또 안 보이고 그러면서도 뭐 지금까지 가는 건데 그래도 이제 세희 만나고서 이제 많이 이제 좀 좋아지기 시작한 거죠. 뭐 점점 좋아지기 시작한 거.
그게 끝이 아니었는데요.
이천이 년도에 음반 소속사 이렇게 계약이 돼가지고 그 음반 준비하면서 녹음 다 마치고 이제 최종 마지막 우리 백댄서 팀들이랑 안무 연습을 많이 하고 있을 때였어요. 어느 날 안무를 하는데 오른쪽에서 뭐 이렇게 망치로 툭 그런 느낌이 들어요.
가수로 전환점을 앞둔 시점에서 찾아온 생명의 위기. 세희 씨의 롤러코스터 인생은 이때부터 시작됐습니다.
그 컴퓨터에 있는 골프공만한 뇌종양 크기를 보는 순간 갑자기 필름이 딱 끊겨버리고, 그 우리 영화관 가면 블랙, 블랙아웃이라고 그러잖아요. 빡 나가버리는 그 느낌이었고,
무너질 수도 있었지만 비가 온 뒤에 땅이 굳어지듯 어려움 뒤에 또 다른 기회가 찾아오길 묵묵히 기다렸다죠.
그 결과 성인 가요계의 선배 가수와도 인연을 맺게 됐고 결성 사 년 만에 공식 일 집을 발매하게 됐습니다. 생각지 못했던 일이라 더 기뻤는데요.
키스 와라 키스예요. 키스. 이게 엔딩 포즈예요. 음, 이 포즈를 내가 오빠를 잡으면 어떨까? 오빠가 이렇게 해가지고 나 쪽으로 오면 <laughs> 내가 세게 잡아줄
과정이 험난했기에 더 돈독해진 두 사람. 그러나 동동 씨는 아직 걱정이 큽니다.
세희가 그 완전히 제거되지는 않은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어, 부모님 오시면서 참 밝게 저렇게 하는 모습 볼 때면 참 대단하죠. 그리고 동생이라도 참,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존경, 동생인데도 존경스럽고.
그런 두 사람을 지켜보는 선배 가수 최훈. 그저 후배들이 잘 되기만을 바랄 뿐인데요.
동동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가 병중에 있고 어, 지금 행사하기도 이 행사가 들어오면은 좀 걱정을 많이 하고 마음속으로는 행사를 나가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좀 안타까운 면이 있고 이왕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동정세희 동동악단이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동동악극단 조의 귀요미를 맡고 있는 정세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구치고 판소리를 했던 할머니를 닮아 어려서부터 노래와 춤을 좋아한 세희 씨.
돈이가 없어도 띵어와 명허리하고 살았어. 왕서방 좋아 죽겠다.
이젠 이 길이 운명 같습니다. 동동 씨도 같은 생각이겠죠?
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우리 유치인들을 행복하게 해주려고 하다가 십 분 지나면 반대로 돼 있어요. 희한하죠?
남은 저녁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어, 어, 바이바이.
돌고 돌아 끝내 음악의 길에 들어선 두 사람. 앞으로의 꿈이 있다면요?
열 시 반에 뵙겠습니다.
다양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동동악단으로 즐거움을 주고 해피 퍼포먼스 그룹으로 열심히 활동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계획은 그냥 하루하루 열심히 저희들 공연하고 노래하고 음, 조금 만담이나 이렇게 유머러스함으로 어, 남녀노소가 저희 이름 한 번이라도 기억해 주시고 그 공연을 보시고 웃음을 띄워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흐르는 물은 다시 돌아오지 않고 떠도는 구름은 두 번 볼 수 없더란 말이 있죠. 다시 돌아오지 않는 시간, 동동악극단이 오늘을 뜨겁게 사는 이유입니다. 파이팅!